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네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이 말씀이 되게 우리 마음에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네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즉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꼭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이 세상의 악함 속에서 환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있는 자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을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생명책에 기록된 존재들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또한 어떠한 어려움이 다가올지라도 어떤 환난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기억하며 위로받으시고 다시 일어서십시오. 이어서 오늘 말씀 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죠. 즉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즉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과 동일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성도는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말씀의 수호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그러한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떠한 곳에 있던지 말씀을 선포하며 그 말씀을 전하며 말씀을 이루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꼭 되십시오. 이어서 오늘 말씀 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이 메시지는 다니엘에게 주어지는 메시지죠. 너는 가서 마지막까지 기다려야 된다. 마지막까지 인내하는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즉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다니엘에게 주어지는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메시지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는 인내해야 합니다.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온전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복을 누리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